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요. 꿀, 꿀, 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꿀. 오늘은요, 제가 의사가 되었는데요, 수술을 할 겁니다. 예약대 여기서 이게 바로 저의 수술복이에요. 수술복을 입고 오늘은 어떤 환자가 왔는지 한번 봐야겠구만. 레벨 1 환자를 한번 봐야겠어. 나의 수술은 처음이지만 공부도 안 했지만 한번 찾으세요. 심장을 환자의 몸에서. 그리고 빼세요. 환자의 몸에서 심장을 빼라. 시작. 수술 시작. 간호사 메스. 간호사 메스. 간호사 메스 주세요. 심장이 어딨지? 심장이 이미 없는걸? 심장을 빼라는데 이거? 이 친구 너무 못생겼구만. 머리털도 깎아주고. 으아, 빡빡이로 해야지. 수술은 머리털이 몸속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위험합니다. 인중까지 가려주고. 좋았어. 수술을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뭐지? 뭔가 잘못된 게 아닐까? Revived. 수술을 해라. 수술을 시켜라. 뭔가 있는데? Instruction 레벨 1. 그의 심장을 찾고 박스에 집어넣으세요. 위에서 살펴보기. 오, 심장이 근데 내 눈에 심장이 안 보이는데? 심장 어딨지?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내려가는 건 어떻게 내려가야 되지? 내려가고 싶은데? <laughs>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아, 그러네. 심장을 찾고 뜯어내라는데? 그러려면은 도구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에 도구 상점에 한번 가볼까? 도구 상점에 가가지고, 도구 상점에 와가지고 아이템을 살 수가 있는데 경험치가 필요하구나. 곡괭이가 있었으면은 좋겠는걸. 곡괭이 없나? 곡괭이 경험치 5가 필요하다. 바로 요거지. 경험치 닥터스 곡괭이. 곡괭이로 할 수 있지. 그리고 다시 이제 어디냐? 게임으로 돌아간다. 아하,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서 이제 심장을 찾아라. 심장 찾아내면 되는 거죠. 뜯어, 뜯어. 이건가? 심장? 이거 같은데? 이게 심장인 것 같은데? 맞겠지 이게? 심장? 맞아요. 오른쪽에 있었으니까 이거네. 이거를 박스에 넣으라는데 어느 박스에 넣으라는 거지? 여기다 넣는 건가? 여기다가 심장을 놓으세요.
뭐야, 깜짝이야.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당신은 경험치 3을 얻었습니다. 쉽네, 쉬워. 뭐야, 이렇게 쉬워. 수술 끝. 드디어 나도 이름을 엄청나게 날릴 의사로서 얼마 남지 않았어. 두 번째, 상처 입은 기사. 제가 고쳐드리겠습니다. 와, 상처 입은 기사는 기사인데 가슴에 칼이 꽂혔네. 아, 뭔 소리야. 뭐가 톡딱톡딱 하는데? 잠깐만, 소리가 너무 큰 것 같기도 하고. 아니네, 안 큰데? 이번은 무슨 일이 있을까? 이번에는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오, 여기 뭐야. Medicine block도 있네, 이번에는. 자, medicine block을 가지고 dispenser를 넣으세요. Dispenser. Dispenser? 네? Dispenser에다가 이걸 넣으라는데 dispenser가 어딨지? 이건 뭐야? Protect your castle. 미니게임 안에, 미니게임 안에. 어디서 디스펜서 소리가 나긴 하는데 어디서 나는 거야? 뭐지? 어디서 나는 거지? 책 다시 읽어봐. Top of dispenser and place the medicine block. 아, dispenser를 찾고 dispenser에다가 놔라. 근데 이것도 아마 요거 좀 캐서 하는 거겠지? 여기 어디 주변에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양털도 좀 캐야 되나? 소리가 여기 어디서 나는 것 같긴 한데 뼈를 다 일단은 갈아보고 dispenser가 이거 뭔가 부서진 것 같은데 괜찮나? 여기 있다. 여기서 뭐가 튀어나오고 있네. 아, 여기네, 여기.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넣으라고 한 거 아니었나? 그죠? Medicine block을 꼭대기에다 놔라고 했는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다 치워버려요. 그거 놨잖아요. 왜 안 되지? 뭘까? Place medicine block on top of it. 아, 그 위에다가 놓으라고 설치를 하라고. 아하. 이렇게 됐네. 아, 좋았어. 고쳤다. 두 번째도 치료 완료. 세 번째. 오, 고치니까 문이 닫히네. 쉬워. 세 번째 환자. 세 번째 환자는 combination using piston repair 어쩌고 저쩌고. 세 번째 환자. 세 번째 환자는, 아, 세 번째 환자는 사람이 아니네요. 안 고쳐도 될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드는데 일단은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노력을 해가지고.
여기는 피스톤, 무브, 양털을 옮겨라. 올바른 위치에. 양털을 피스톤을 사용해서 양털을 올바른 위치에 옮겨라. 피스톤을 사용해서 양털을, 아, 이거를 작동시켜서 양털을 여기다 옮기면 되겠네. 그러면은, 그럼 어떻게 작동을 시키지 근데? 그걸 어떻게 해야지 작동시키지? 얘를 한 칸 앞으로 이렇게 밀어야 되는 것 같은데, 피스톤 해가지고. 근데 이거를 작동을 시키려면은 여기다가, 어우 뭐야, 오 됐네. 아, 뒤에 요거 버튼 밟으니까, 아, 밟으니까 되는구나. 됐네 됐네. 쉬워 쉬워. 얘도 버튼 한 번 더 밟아주면 얘도 밀어야 되는데, 미는 건 어떻게 해야지? 작동해. 어떻게 작동시키지 이거? 오, 됐다. 한 번 더. 작동해. 좋았어. 우와후! 바로 클리어. 다음 4탄. 세 번째 수술도 끝났습니다. 점점 더 명성을 띄어가고 있는데요. 네 번째 수술. 네 번째 수술은 광대네요. 뼈가 금이야. 금뼈. 하트 블록. 하트를 놔주면 되나 얘는? 하트? 하트를 가슴에다가 올바른 장소에 놔주세요. 하트는 여기다 놓으면 되지. 여기 심장 위치에다가. 여기, 여긴데, 여기, 여기, 여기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놔주면 되는데 그냥 놓으면 되는 걸까? 이럴 수가. 뭔가 터지는 소리가, 광대랑 괜찮아요? 나쁜 광대, 배드, 배드 광대, 배드. 다섯 번째. 아, 히로빈. 히로빈은 별로 안 고치고 싶어. 이제 좀 보면서 골라야겠어. 여섯 번째. 외계인의 침략? 외계인 좀 궁금한데 뭔지? 근데 저 살짝 배고프거든요. 잠깐만요. 말 가서 먹을 것 좀 먹고 올게요. 이게 배고프면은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먹을 거를 좀 먹으면서 일을 해야 되거든요. 여기서 봐봐요. 스테이크. 고기 주세요. 고기. 하나 더 주세요. 좋았어. 배불러 이제. 또 뭐 살 거 있지? Wooden pickaxe, 철 pickaxe, 다이아몬드 pickaxe. 오, 이건 뭐야? 점프 맵. 점프 맵을 클리어하면은 경험치를 1 얻을 수 있습니다. 오, 4칸 점프인가? 아, 못하겠다. 일단 게임으로 돌아가서 다음 환자, 에일리언 환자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히로빈 안 고쳐도 될 것 같고. 오, 외계인이네 진짜. 에일리언을 구해주세요. 당신은 두 개의 redstone 블록을 찾고 레버를 땡기세요. 하트를 찾아서 저기다 놓으란 얘긴가? 김 블록. 외계인이라서 심장이 두 개인가봐. 하, 머리에 있지 않을까? 심장? 외계인이니까? 아닌가?
아, 외계인 살려. 입안에 뭔가 비밀 공간? 어? 뭐가 있는데? Press the button. 오! 아니, 이럴 수가? 외계인의 몸속으로 들어왔어? 아니, 이럴 수가? 좀비가 쏟아지고 있어. 큰일 났다. 아, 살려주세요. 탈출. 탈출, 탈출맨. 외계인 몸통 탈출맨. 아, 이럴 수가. 너무 바깥으로 나가는걸? <laughs> 안 돼. 문 열렸다, 문 열렸다. 착착. 탈출, 탈출. 됐다. 뭔지 모르겠는데 됐다. 우! 우! 뭐야. 아, 외계인은 몸속은 함정이었어. 나쁜 외계인 배드. 배드 외계인 배드. 외계인은 고치지 않겠어 이제. 다 했고요. 다음 환자 보러 가겠습니다. 병원 들릴 필요도 없어요 사실. 이제 여기 보면은 <laughs> 12번 환자, 아, 11번 환자. 아, 이렇게 보니까 쉽네. 마법사 환자, 뭐 이상한 환자, 뭐 이렇게 생겼어 이거. 뭐 이렇게 생겼어 이거. 호모 환자, 뼈다구 환자. 오! 레벨을 보자. 레벨을 15, 14, 14, 15. 뭐야, 이거 마인크래프트잖아 이거. 얘 뭐야? 어? 이 친구는 어떻게 된 거지? 이 친구는 누구지? 정보 레벨 5네. 오, 리얼리? 정말? 아, 히로빈이야 이거? 아, 히로빈이래요. 오, 히로빈이 아파요 지금. 히로빈을 구해주세요. 정말요? 히로빈이 아픈가요? Redstone 가루를 얻고 break skeleton skull and place the redstone dust. 아, 이거다. 이거를 푸시고 redstone 가루를 해주래. 적을 없애라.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세 갑자기. 노래 뭐야, 노래. 공포 노래 뭐야 이거. 자, 나 칼이 없어. 큰일 났네 이거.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뭘 큰일 났. 게임 모드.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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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꾸다. <laughs> 이 앞에 세 개는 재밌었는데 갈수록 어려워져가지고 약간 제 취향에서는 좀 멀어졌어요. 예. 광대까지도 괜찮았죠. 히로빈도 괜찮았어. 히로빈까지도 괜찮았는데 에일리언부터 약간 좀 이상해지면서, 예, 난이도가 좀 너무 올라가면서 그랬는데 뭐 하냐면요, 제 얼굴로 바꾸고 있습니다. 피해자를 나로 바꾸고 있어. 흰색 콘크리트랑 검은색 콘크리트로 뭘 해줄 거냐면은 눈 만들어 줄 거예요. 눈이랑 입 만들어 줄 거예요. 눈이랑 입 필요하거든요. 검은색 콘크리트 됐다. 내 눈이 어떻게 생겼더라? 눈썹이 먼저. 눈썹이 3개.
눈썹이 3개 달려있고 밑에 여기에 눈 달려있죠, 그죠? 눈이 두 칸이었나? 한 칸이었나? 모르겠네. 눈이 어떻게 달렸지? 이렇게 달렸나? 아, 아파서 지금 약간 살짝 제정신이 아닌 눈이니까 네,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아, 아파. 그래서 입은 약간 creeper 입. Creeper 입이 어떻게 생겼더라? 이렇게 생겼나? Creeper 입. 아, creeper 입. 아, creeper 입. 아, 근데 좀 찌그러졌네. 아, 좀 별로다. Creeper 입은 취소. Creeper 입은 취소하고 어떻게 하지 그러면은? 약간 불평이 있는 입으로, 약간 입이 이렇게 입으로, 그래, 이걸로 할까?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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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생각 났다. 입을 벌리고 있는 거야. 안에를 빨간색으로 채워주는 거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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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입 벌리고 있는 거랑 같잖아요. 그죠? 아, 맞네. 이렇게 하면 되네. 아, 해서 이게 조금 더 이렇게 하면은, 아, 좀 더 벌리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니까, 아, 좀 별론가? 아, 별론 것 같기도. 내 얼굴이랑 비교해봐. 똑같나? 비교해보세요. 똑같이 생겼어요. 약간, 아, 뭐가 틀렸나 했더니 세 개가 아니라 두 개였네. 눈썹이랑 눈이. 아, 왜 세 칸으로 했지 나는? 어떻게 이미 해버렸는 걸 어쩔 수 없어. 해, 그냥 해. 아니면 여기 한 칸씩 줄여줄까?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완전 좀 이상한 것 같은데? 너무 <laughs> 얼굴이 약간 좀 찌그러졌나? 이렇게 점점 건축 실력이 줄어들지? 나? 건축 실력이 퇴화할까? 어째서일까? 건축 실력을 늘리고 싶은데 일단은 그러면은 입을 하늘색으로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침을 됐다. 오, 좋아. 와, 수술 중. 됐죠? 됐죠? 그래서 하트, 하트, 하트가 아파요. 하트. 하트를 좋아요. 여러분 좋아요. 사랑해요. 하트, 하트, 조그만 하트, 미니 하트. 미니 하트, 하트. 아, 두쿤, 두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요, 예. <laughs> 수술 한번 받아봤거든요. 예, 수술 한번 받아봤는데 이 친구 지금 약간 지금, 네, 거의 다 고쳤습니다. 거의 다 고쳐가지고 이제 완전 건강, 건강. 와, 신난다. 팔 이제 이렇게. 와, 신난다. 와, 신난다. 와, 쫄라맨 같이 팔이 이렇게. 와, 신난다 하고 있고요.
부셔, 부셔. 뚫고. 뭐지 이거? 유리컵인가? 와, 콜라, 와, 프렌즈, 와, 신난다, 예. <laughs> 해가지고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안녕. <laughs>